어, 이렇게 사 단계의 활동으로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요, 일단 어휘력이 당연히 쌓이겠고요. 독해 훈련이 되는 거고요. 사회과학의 배경 지식을 쌓는 것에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등생활처방전 학부모님들과 우리 초등학생 여러분. 자, 오늘은요, 이 어휘력과 독해력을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바로 바로 네, 신문 스크랩인데요. 어, 제가 전에 이제 신문 활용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 어린이 신문 활용 교육에 대한 영상을 보시지 않으셨다면 보고 오시면 훨씬 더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 이 방학 계획을 세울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해야 될 일이 많을 때 이 프로젝트 계획법에 대해서 한번, 한번 이용을 해봐라 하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신문 스크랩도요, 좀 프로젝트성으로 한 열 번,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열 번 만에 이 어휘력과 독해력과 세상을 보는 눈이 훨씬 더 길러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영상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신문 스크랩을 하기 전에 먼저 첫 번째는, 어, 우리 집은 어, 종이신문을 구독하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요즘에 구독하지 않은 집이 많잖아요. 인터넷 신문 인쇄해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어, 성인 신문과 어린이 신문이 있는데 어떤 것을 활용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신다면 좀 저학년이거나, 어, 이제 신문 스크랩 활동을 많이 해보지 않았다라면은 어린이 신문을 활용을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어휘력이 쌓이고 독서력이 쌓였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성인 신문을 한번 활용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세 번째, 어떤 내용을 신문 기사를 활용하면 좋겠느냐? 이것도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에, 부모님이 보시기에 괜찮다 싶은 거 인쇄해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스크랩을 하는 활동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해요. 초등학생 여러분, 선생님이랑 같이 신문 스크랩 하는 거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제가 신문 스크랩을 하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문 기사는 저작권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좀 재구성해가지고 쓴 거고요. 어, 신문 기사를 이제 잘랐으면은 이 틀에다가 붙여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신문 기사의 날짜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틀은 제가 초등생활처방전 카페에 올려놨는데 이 틀을 꼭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이 흐름으로 간다 정도만 알고 노트에다가 해도 돼요. 하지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올려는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신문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문단이에요.
이제 더 이상 지구의 허파 아닌 아마존 탄소 배출량이 흡수량보다 많아. 아마존 열대우림이 더 이상 지구의 허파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아마존 열대우림에서 품어내는 탄소가 빨아들이는 탄소보다 오히려 더 많아졌다는 것이다. 과학자들은 아마존이 능력을 잃었다는 것은 화석 연료 배출량을 줄이는 과제가 그 어느 때보다도 시급하다는 경고라고 말했다. 자, 그 다음 문단이에요. 자, 브라질 국립연구소 아이엔피이는 십사 일 과학 전문지 네이처에 발표한 논문에서 화재로 인해 아마존에서 이산화탄소가 매년 십오억 톤씩 발생했지만 이 가운데 산림에 흡수되는 것은 오억 톤에 불과하다고 설명했다. 또한 벌목이 가뭄과 폭염, 화재를 불러일으켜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지적했다. 지난달 아마존에서 관측된 이천삼백팔 건 중 대부분이 농경지 개간을 위해 일부러 방화했던 것에서 비롯됐다고 한다. 브라질은 콩과 소고기 세계 최대 수출국으로 이 중 상당수를 아마존 산림을 농지로 바꾼 곳에서 기른다. 이로 인해 지난 이 년간 서울 면적 삼십 배에 달하는 일만 칠천육백사 제곱킬로미터의 아마존 열대우림이 사라졌다. 연구진들은 사람들은 더 많은 토지를 농지로 전환하면 생산성이 커질 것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비를 덜 내리게 해 역효과를 낸다고도 했다. 자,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은 무엇보다 열대우림을 되살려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예상보다 기후변화가 빨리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벌목을 금지해야 아마존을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기사가 있어요. 그 기사를 쭉 읽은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요, 이 모르는 어휘의 뜻을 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사를 다시 보면서 어, 좀 애매한 듯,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들에 밑줄 치거나 색깔을 입혀요. 그리고 이 어휘들을 종이 사전이나 인터넷 사전으로 조사해서 써보는 거예요. 아, 배출량은 어떤 물질을 안에서 밖으로 내보내는 양이다. 그리고 이제 뭐 개간은 거친 땅이나 버려둔 땅을 일구어 논밭이나 쓸모있는 땅으로 만든다. 이제 농경지는 농작물을 경작하는 토지다. 방화는 불을 지른다. 이런 식으로 어휘의 뜻을 조사를 하고 나서 기사를 다시 읽으면 훨씬 더 명확하게 잘 익힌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신문기사 읽기가 일 단계, 이 단계가 어휘의 뜻을 조사하는 것이었다면 삼 단계는요, 중요 내용을 간추리는 것입니다. 이 중요 내용을 간추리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기사를 보면서 문단을 나누는 거예요. 일 문단, 이 문단, 삼 문단 깔끔하게 이제, 이제 문단을 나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일 문단에서 중심 내용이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뿜어내는 탄소 배출량이 빨아들이는 탄소 흡수량보다 더 많다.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문단에서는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사람들이 벌목을 했어요. 나무를 막 벴죠. 방화했어요. 불을 냈어요. 농경지로 바꾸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문단에서는 우리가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각 문단에서 중심 내용을 찾으면서 그거를 연결을 마지막에 시키면 전체 글의 중심 내용이 되겠죠.
아마존 열대 우림에서 뿜어내는 탄소가 빨아들이는 탄소보다 많다. 방화하거나 벌목해서 기후변화와 생물 다양성에 심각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 열대 우림을 되찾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자, 여기까지가 어, 정말 중요한 단계예요. 모르는 어휘 뜻을 조사를 하고 간추리기, 내용 요약을 하는 거죠. 이것만 사실 계속해도요, 독해 훈련을 어, 정말 많이 하게 되는 거고 능숙해질 겁니다. 어, 하지만 여기 조금 더 나아가서 한다면 마지막 사 단계로 이제는 그렇죠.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아마존뿐 아니라 우리나라도 기후변화가 이상해졌다고 한다. 자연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들을 생각해보고 실천해야겠다. 자, 엄청나게 거창한 생각일 필요는 없습니다. 기사를 읽으면서 했던 생각을 좀 간단하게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은요, 어, 문제집이 필요 없는 정말 훌륭한 독해 훈련이 될 거예요.
네, 신문스크랩 하는 거 직접 보고 오셨습니다. 예, 사 단계였는데요. 첫 번째는 신문기사를 먼저 읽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어휘의 뜻을 조사하는 거였고요. 삼 단계는 문단을 나누면서 중심 내용을 찾아보거나 중심 문장을 찾아보는 것, 그래서 내용을 요약하는 것이었고요. 사 단계는요, 예, 내 생각을 쓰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사 단계의 활동으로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요, 일단 어휘력이 당연히 쌓이겠고요. 어, 그 다음 문단을 나눠가지고 이 중심 내용을 찾는 것도 연습이 되죠. 독해 훈련이 되는 거고요. 사회과학의 어떤 공부의 어, 배경 지식을 쌓는 것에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번 방학 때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신문스크랩 아까 제가 했던 거 그 틀이 필요하신 분은요, 초등생활처방전 카페에 올려놓았으니까요. 다운받아서 사용을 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